내 인생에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과 함께 이번에 나라는 사람을. 안녕하세요. 이한분TV입니다. 제3강 시니어 스피치로 나를 브랜드화 시켜라. 시니어 화술. 2강에서는 스피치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여러분 중요성 잘 알고 계시죠? 새 술은 새 포대에 담아야 한다 라는 말이 있듯이 나를 브랜드화 시키는 것은 새 포대에 차곡차곡 담는 것은 어떨까요? 자신의 몸을 브랜드화 하려는 사람은 철저히 프로의식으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주인의식이 좀 지독하다 싶을 정도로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는 사람만이 진정한 프로 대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과감한 변신은 필수죠. 나를 브랜드화 시키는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변화 변신시켜야 합니다. 시니어가 되면 모든 면에서 조심스럽고 생각이 복잡해서 변화 변신하기가 두렵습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변화를 추구해야 합니다. 이제 나의 브랜드를 위해서 분석을 하고 내가 할 일이 있다면 거기에 맞게 과감한 변신을 시도해 보세요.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면 그동안에 말하는 습관과 새롭게 바꿔서 브랜드화 하세요. 나를 브랜드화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봅시다. 스피치로 나를 브랜드화 시켜라. 스피치 배우는 사람들은 배우는 목적이 다양합니다. 다양한 필요성에 의해서 오기 때문이죠. 중년의 남자분이 찾아왔습니다. 뒤늦게 철이 들어서 방통대 공부를 시작하셨대요. 학교에서 임원이라 1박 2일 축제를 하는데 사회를 맡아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모든 것은 철저하게 준비를 다 했는데 걱정이 된대요. 회사 대표라서 직원회의 거래처 다니면서 평생 말을 한 사람이지만 막상 학교에서 사회 진행을 한다고 생각하니 떨려서 잠이 안 온대요. 날짜가 자꾸 다가오고 그래서 날짜가 언제냐고 물어보니 내일이라고 합니다. 미리 시나리오를 갖고 오셨어요. 상담을 받고 바로 진행을 했습니다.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변화 변신을 하려는 의지가 강했습니다.
그분한테는 이런 기회가 내 인생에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과 함께 이번에 나라는 사람을 확실하게 보여주자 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교육을 하면서 느낀 것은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스펀지처럼 100% 흡수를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스파르타식으로 하루 교육을 받고 돌아갔어요. 원장님, 제가 가서 정말 멋지게 잘하고 다녀오겠습니다. 끝나는 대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날 오후에 문자가 왔어요. 원장님, 저 아무래도 사업을 그만두고 강사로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왜요? 사회를 진행했는데 학생들이 끝나고 칭찬을 하면서 직업을 바꿔야 되는 것 아니냐는 소리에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말이 무기고 말의 힘이 생긴 것이죠. 이분은 스피치로 나를 브랜드화 시켰습니다. 지난 30년 동안에 살아온 경험을 갖고 제2의 인생을 준비하자. 퇴직을 한 후에 본인의 지나온 삶을 뒤돌아보세요. 그 속에는 수많은 이야기거리, 보물들이 가득 숨어 있습니다. 삶의 지혜와 경험, 지식들로 가득 들어 있어요. 예를 들어 지식과 지혜를 고이 간직하고 그대로 보존만 영구적으로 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수강생 중에 정년퇴직을 하신 공무원이 이제 오셨습니다. 퇴직을 하고 집안에 있자니 따분하고 무엇을 배울 게 없나 생각하다가 스피치 학원을 지나가다가 이곳은 무엇을 하는 곳인가 궁금해서 방문을 하셨어요. 여기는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오신다고 했더니 웃으시더라고요. 공개 강의하는 날 제 방문을 하셨습니다. 제2의 인생을 시작을 하려면 먼저 스피치를 배우고 나서 새롭게 일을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이분도 그냥 맹목적으로 온 것이 아니라 스피치 학원을 찾는 분들은 분명한 목적을 갖고 오신다. 그래서 수강 등록을 하고 교육 시간에 발표를 하는데 살아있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앞으로 봉사와 강의를 하시면 잘하실 것 같은데 생각은 어떠세요? 제가 그런 능력이 있나요? 능력은 키우면 되고 선생님의 30년 넘은 경험과 지식, 노하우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선생님만의 브랜드 지적 재산입니다.
이것이 발판이 되어 목적을 세우고 열심히 실력을 갈고 닦아서 준비를 하고 새로운 제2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제 시니어가 되어서 할 일이 무엇인가? 남은 인생은 사회에 봉사를 하면서 살아갑시다 라고 했더니 빙그레 웃으시는 거예요. 시니어 분들은 지난날 인생의 삶은 그냥 살아온 것이 아닙니다. 지난 30, 40년을 헛되게 산 것이 아니죠. 지혜로운 사람은 지난 경험과 경력으로 자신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스피치의 힘을 얻어서 새로운 제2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반대로 퇴직을 하고 내가 평생을 죽도록 소처럼 일을 했는데 남은 기간도 또 일을 하냐면서 24시간 TV를 친구 삼아 리모컨을 소파에서 누워서 조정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옳고 그른지 현명한 판단은 해야 합니다. 이것도 여러분 스스로의 목에 달려 있습니다. 스피치로 품격이 있는 제2의 인생을 살아가자. 제2의 직장 또는 무슨 일을 하든지 스피치의 실력을 갈고 닦아서 갖추었다면 어디를 가든지 대환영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모임을 가서 한마디를 하더라도 주변 사람들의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거죠. 모임에 갔더니 자기 자랑만 쭉 늘어놓고 모이면 술만 마시고 시간 낭비고 다음에 모임은 안 나갈 것이다. 이렇게 맹세를 하고 다음에 연락이 오면 또 나갑니다. 그나마 그 모임이라도 없으면 갈 곳이 없기 때문이죠. 이런 자리라도 말을 잘하면 사람들이 부러워합니다. 스피치란 무대, 공식적 발표, 인사, 강의 이런 자리가 아니더라도 일상생활 속에서의 스피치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공식적인 자리보다 생활 속의 스피치를 잘하는 사람이 말을 잘하는 것이죠. 생활 속에서의 스피치가 공식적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시니어 스피치의 힘은 대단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 지혜, 지식을 잘 살려서 자기만의 한 시간의 강의안을 만들어 보세요. 이야기거리라도 좋아요. 주제를 찾았다면 작품을 완벽하게 만들고, 완벽하게 만들었으면 스피치를 통해서 연습, 훈련을 하세요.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상품을 연습을 하면서 수정을 하는 겁니다. 완벽이란 없지만 부족한 것을 채워나가는 것이죠. 이 주제를 갖고 100번만 연습을 하면 그 상품이 당신의 입말에 딱 맞는 스피치가 됩니다. 누구와 대화를 나누더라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다음 단계는 지식의 판로를 찾는 것입니다. 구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재능 기부란 곳이 있습니다. 그곳을 통해서 연결을 할 수 있으며 경험 삼아 재능 기부를 하다가 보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오랫동안 현장에서 쌓아온 경험, 그동안 삶을 저축해서 통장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꺼내어서 당신의 이야기거리로 만들어서 제2의 인생의 삶을 스피치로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시니어 스피치로 나를 브랜드화 시켜라. 스피치로 나를 브랜드화 시켜라 하기 위해서 지난 30, 40년 동안에 살아온 경험을 갖고 제2의 시니어의 인생을 준비를 하자. 그리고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스피치로 품격 있는 제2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논어에 배움은 해도 해도 부족한 것처럼 하고 오직 배운 것을 잃어버릴까 근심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한분 TV는 여러분과 함께 교학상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